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애즈랜드에서 떡메모지가 발주한 게 와가지고 후기를 찍는데, 학원에 갔다 오고 지금이 저녁이라서 아휴, 학원 와서 바로 찍는 거라서 손은 그냥 패스해주세요. 자, 애즈랜드에서 낙원님께 줌제 맡긴 거 그거 발주를 했고, 도아노님께 두 개를 두 권 보내드려야 돼요. <clears throat> 보니까 학원 가고 십 분 뒤에 왔더라고요. 헉, 너무 예쁜데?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작은 박스에 왔어요. 사십 번을 시켰습니다. 헉, 색감 너무 예쁜데? 근데 이거 되게 연하게 잡아줬어요. 이건 뭐 안 가려도 상관없겠죠? 이렇게 왔는데 실제 색감이랑 되게 달라요. 이건 뭐지? 여기 이건 뭘까요? 이건 도안에 없던 건데. 여기서 지금 이 카메라도 색감을 못 잡는데 진짜로 에즈가 그 보라색 색감을 진짜 못 잡는 것 같아요. 원래 되게 쨍하고 예쁜 색깔이거든요. 근데 되게 연하게 나왔어요. 음, 근데 나름대로 마음은, 드, 마음엔 드네요. 되게 마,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되게 작은 박스에 왔고, 이게 스무 권인 것 같아요. 이거는 현판에서 이번에 삼월 삼십일일 날 사당, 사당에서 하는 현판에서 판매하고 교환 같은 거 다 마친 후에 일 판을 할 것 같아요. 램봉 램박도 그렇고 남는 재고만 판매할 것 같아서 그렇게 많이 판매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애즈랜드 떡메모지 발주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